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정진상 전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 이 사람의 정치자금법 위반 첫 재판이 삼월 이십구일에 있었죠. 근데 그 첫 재판에서 정치자금을 뭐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뭐 이거보다 오히려 성남시장실에 있었던 CCTV 문제가 쟁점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정진상 측에서 먼저 CCTV가 설치된 시청 사무실에서 금품을 받을 수 없다, 뭐 이런 취지로 주장을 하는 바람에, 그럼 그 CCTV가 진짜냐 가짜냐 작동을 하느냐 뭐 이런 논란을 빚었고요. 이것을 가지고 이제 여러 차례 그 기사화가 됐었죠. 검찰은 그 CCTV는 가짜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 유동규 전 본부장도 뭐 그날 그 장외에서 설전을 벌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CCTV는 정진상이 그거 작동 안 하는 거라고 그러더라. 가짜다라고 얘기했다. 그 들은 얘기를 이제 전달을 했고요. 그런데 실제 취재를 해보니까 CCTV는 성남시장실에 있는 건 맞다. 그런데 제가 그 한 차례 말씀을 드렸었죠. 들어가면 왼쪽에 민원실 있고, 그 다음에 정진상 씨가 이렇게 돌아가서 있는 그 칸막이가 있는 그 뒤에 정진상 씨가 있고, 그리고 나서 다시 문을 열고 들어가야 비서실이 있고, 시장 비서실이 있고, 여기서 다시 문을 열고 들어가야 또 시장실이 있는 겁니다. CCTV는 이 시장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진상 씨가 있는 그 방에는 CCTV가 없습니다. 요거를 정진상이 교묘하게 정진상 측에서 CCTV가 설치된 시청 사무실에서 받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마치 자기 사무실, 자기가 있는 사무실에도 CCTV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호도를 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당시 법원이 아, 그 뭐 CCTV 문제는 그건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갔었습니다. 어, 자, 그런데 오늘 문화일보가 또 추가 취재를 해서 보도한 내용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CCTV에 대해서 검찰이 당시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거는 성남시에서 관리하는 관리번호에도 등재가 안 돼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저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죠. 아니, 성남시장실에 CCTV가 있었고, 있고, 그 다음에 관, 어, 작동을 했는데, 작동한 게 이제 뭐 당시 엠비씨나 이런 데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성남시장, 성남시청의 관리번호에 그게 없다는 게 과연 말이 될까? 검찰이 뭘 잘못 얘기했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오늘 문화일보 취재에 따르면 이런 거라고 합니다. 이 이천십일 년 상반기에 달았다고 하는데, 이때 정진상 실장이 성남시청에서 CCTV를 다루려고 하면은 회계과에다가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청사 내에 있는 일반 CCTV 담당이 회계과랍니다. 아마 돈 문제 뭐 이래서 그런 모양이죠. 그런데 정진상 당시 실장은 이걸 회계과가 아니고 성남시의 골목이나 주택가 CCTV 많지 않습니까? 뭐 서울에도 많고, 그거를 관리하는 담당 부서 여기에다 시켰다는 겁니다. CCTV 저 시장 집무실에 CCTV 설치해달라 이렇게 부탁했는데 그럼 왜 그랬을까? 알아봤더니 이 부서의 팀장이 정진상과 친분이 있더라. 그러니까 행정 업무를 시스템에 의해서 지시하고 실제 실행을 한 게 아니고 자기가 그냥 친분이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성남시청의 CCTV를 관리하는 회계과가 아니고 성남시의 주택가 골목 등을 담당하는 그 CCTV 관리부서라는 거죠. 이러니까 당연히 성남시 그 시청사의 이 층에 일반 CCTV가 한 열 대 정도 있는데 이거하고 시장실 CCTV하고는 별도로 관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관리부서가 다르니까. 이러니까 이 회계과에서 관리하는 성남시청의 CCTV 연번의 관리번호에 시장실 CCTV는 없는 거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죠. 음? 자, 그거고요. 그러나 작동은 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작동되는 장면이 엠비씨에 보도가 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럴 경우에도 당시 성남시청 시장시, 시청 시장실에 근무하는 관계자 증언에 따르면 이재명 시장이나 아니면 정진상 실장 지시에 따라서 대부분 꺼놨다는 거죠. 언론에 취재가 있을 때만 켜놓고 나머지는 대부분 꺼놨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시장실이 있고 시장실 그 바로 앞에 비서실이 있다고 그랬죠. 그 비서실 바로 앞에 있는 그 비서 그 피씨 그 컴퓨터에서만 요걸 확인이 가능한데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이게 문제의 대장동 그 여러 그 사업이 진행되고 있을 이 당시에 그 CCTV를 확인한 경우는 거의 기록에 남아있지 않다. 그 다음에 그 해당 비서가, 비서가 바뀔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뀌면 인수인계를 한다고 합니다. 요게 시장실 그 탁자 위에 있는 그 CCTV다. 그래서 인수인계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CCTV를 확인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고.
자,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이 부분을 수사하고 있죠. 근데 이미 담당 비서실 근무자 뭐 이런 사람들 다 조사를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곧 법원에다가 그 관계자들 증언을 듣자 이렇게 요청할 방침이라고 하니까, 요청하면 재판부에서 받아들이겠죠? 안 받아들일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CCTV가 있는 데이기 때문에 뇌물을 받을 수 없다, 이런 주장을 정진상 씨가 했으니까. 자, 그러면 저는 뭐 이거 확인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왜 그러냐면 어차피 정진상 방 씨가 근무하는 방에는 CCTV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CCTV가 있어서 뇌물을 받을 수 없다는 이 주장 자체가 황당한 주장이죠. 그러니까 뭐 굳이 확인할 필요도 없는데, 그래도 정진상 씨가 이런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이 주장을 한번 검증하기 위해서 법원에서 받아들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높으면 결국 자기가 주장했던 CCTV가 있었기 때문에 뇌물을 금품을 받을 수 없다는 이 주장이 완전히 뒤집히게 되는 거죠. 우선 첫 번째, 자기 근무 책상을 비치는 CCTV는 없는 게 뭐 분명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 시장 방에 있는 CCTV도 있고 작동되는데 대부분 꺼놨다. 그런데 그거는 정진상 씨의 금품 수수와는 무관한 거다. 방이 다르니까. 그래서 제가 정진상 씨가 스스로 CCTV를 꺼냈다가 그거에 의해서 되치기를 당한 이 현상이 지금 곧 재판부에서 아마 다음 재판 정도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당장 이 얘기가 나오겠죠. 정진상 방에 CCTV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재명 시장 방 CCTV도 작동은 되지만 대부분 꺼놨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니까, 음? 그래서 뭐 어차피 정진상 씨 그 방에 CCTV가 없었기 때문에 논쟁의 여지도 없는 거고 정진상의 완패지만, 그러나 만약에 법원이 그 당시 비서실 근무자들이나 이 사람들을 불러서 증언을 들을 경우에 정진상 씨의 변호인들의 주장, 뭐 CCTV가 있어서 금품을 받을 수 없다는 이 주장은 또 한번 왜 법률적으로 탄핵된다고 하죠. 말도 안 되는 주장임이 입증되는, 그게 곧 머지않았다 이런 얘기가 되니까, 물론 이게 정진상 씨가 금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는 본질하고는 좀 다른 얘기일 수 있습니다. 정치자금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하고는, 왜냐하면 정치자금은 다른 곳에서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적어도 정치자금법 위반에 관한 첫 번째 재판에서 정진상이 씨 변호인이 주장했던 그 주장이 황당한 주장이었다.
라는 게 입증이 이제 뭐 거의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 상황이 되면 정진상 씨가 초반 재판 레이스를 거의 뭐 구긴 셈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 그런 사실. 그래서 이 CCTV 논쟁은 어찌 보면 그냥 허망하게 정진상 씨의 케이오패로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